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세이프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세이프는 업비트 상장과 함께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어떤 식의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육십칠 점 삼오 케이, 최고가 육십팔 점 팔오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칠 점 구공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이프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이프는 가상 자산에 대한 유연하고 완전한 통제권을 모든 사람에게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읽고 쓰기만 가능한 디지털 세상에서 디지털 신분, 금융자산, 디지털 아트 등 모든 것을 사람들이 온전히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세이프는 이러한 비전을 smart contract 기반 multi-sig 지갑 세이프 월렛과 오픈소스 모듈형 계정 추상화 스택 세이프 코어를 통하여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이프 생태계 참여 보상 시스템인 세이프 패스를 통하여 세이프가 꿈꾸는 미래의 현실화를 촉진시킵니다. 세이프는 세이프 거버넌스 행사 토큰으로서 거버넌스 투표 및 투표권 위임, 세이프 패스 보상, voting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세이프 다중서명 지갑은 이천십팔 년도 노시스 세이프에서 spin-off된 프로젝트로서 오랜 시간 운영되었습니다. 세이프는 세이프의 생태계를 확장시켜 더욱 안전한 블록체인 생태계 구축에 일조할 것을 목표로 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세이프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큰 폭의 상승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팔십오 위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에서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게이트아이오, 바이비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업비트가 시세를 이끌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게이트아이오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게이트아이오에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엄청난 급등 한번 나옵니다. 급등 후에 조정이 왔고 조정 후에 반등 타점 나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이어갔습니다. 박스권 횡보 후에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거래량이 많은, 즉 업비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높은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이 상장됐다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급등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우선은 일 차적으로 이 저점 부분을 막고 지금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조정 구간을 거칠 건지 아니면 추가 반등 나오면서 더 크게 상승으로 이어질 건지 이런 갈림길에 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서 우리가 힌트를 좀 얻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가를 맞고서 이 구간에서 조정 구간을 거칠 건지 반등 나올 건지에 대한 힌트는 바로 이 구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이렇게 치고 나가면서 상장과 동시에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을 이렇게 거쳤죠. 그리고 새벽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는 움직임 가져갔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구름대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상승 기류로 올라탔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구름대 이탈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이렇게 구름대 이탈 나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 열려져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 구간 지지 후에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V자 반등 역시 가능합니다. 하지만 워낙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 그렇게 힘있는 모습을 보이기는 좀 힘들다. 그 이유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이 아직까지 칠십 케이를 뚫어주질 못한 상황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건지 육십팔 케이를 돌파하고 육십구 케이 돌파, 칠십 케이를 돌파할 건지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른 알트코인 역시 그 흐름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빠질 가능성 충분히 열어놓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신규 매수는 절대적으로 안 된다. 여기서 더 올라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자리는 상당히 위험한 자리가 됐다. 그래서 지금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찬스는 아니다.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다. 차라리 이런 위쪽에서 잡으셨던 분들도 조금 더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타점 더 빠졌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 조절하시는 게 맞고요. 내가 지금 신규 매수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템포 숨을 죽이고 기다리시는 게 맞습니다.
자, 십오 분봉 차트인데요. 십오 분봉에서도 이 구간까지 밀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름대 여기까지도 밀릴 가능성 충분히 다 열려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그냥 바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접근하셔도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온 후에 조정 구간이 올 것 같은 그런 코인들, 아니면 신규 상장한 코인들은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에 맞춰서 들어가시는 게 좋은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세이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세이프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세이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